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필리핀 팔라완의 도로를 달리는 스쿠터에서 느끼는 자유는 그 자체로 특별한 경험입니다. 매력적인 경관을 바라보며 바람을 느끼는 순간은 여행의 묘미를 더해줍니다. 이곳의 도로는 탐험가에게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팔라완의 자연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순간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습니다. 일몰이 드리우는 평화로운 풍경은 여행의 감동을 더욱 깊게 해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사랑은 언제나 특별합니다. 팔라완의 푸른 경치를 자전거로 누비는 경험은 상상 이상입니다. 자연을 가까이에서 느끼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운동까지 할 수 있는 완벽한 방법입니다. 이곳의 아름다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클럽 파라다이스 리조트는 팔라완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다양한 액티비티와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가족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클럽 파라다이스 리조트의 객실은 모두 현대적이고 편안한 시설로 꾸며져 있습니다. 에어컨이 완비되어 항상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발코니에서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in-house 영화 서비스와 미니바가 있어 여행 중에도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객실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리조트는 팔라완의 아름다움 속에 자리 잡고 있어 최적의 휴양지를 제공합니다. 고객의 편안한 경험을 위해 빠른 체크인과 체크아웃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며 개인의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안전금고와 컨시어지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모든 기본과 편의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진 리조트입니다. 다양한 편의 부대시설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피트니스 센터에서 체력 단련을 한 후 아름다운 야외 수영장에서 여유롭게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스파와 마사지 서비스로 피로를 풀고 다양한 워터 스포츠 활동을 통해 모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모든 활동들이 여러분의 팔라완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리조트 내 다양한 식사 공간에서는 풍성한 메뉴로 미각을 만족시켜 드립니다. 특히 아침 뷔페는 신선하고 다양한 선택이 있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룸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어 편안한 객실에서 식사를 즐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맛있는 음료와 함께하는 휴식의 시간을 만끽해보세요. 팔라완의 주리 리조트는 고급스러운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전망과 다양한 오락시설이 있어 가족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주리 리조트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투숙객의 각기 다른 스타일에 맞췄습니다. 디럭스 룸은 넉넉한 공간과 고급스러운 침대가 갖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패밀리 룸은 가족 단위 여행객들을 위해 퀸 사이즈 침대 두 개 또는 싱글 침대 두 개가 배치되어 있으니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팔라완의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위치한 주리 리조트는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시설을 자랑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또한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으며 어린이는 삼 세부터 십일 세까지 무료 숙박이 가능하니 가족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된 주리 리조트에서는 마사지룸, 온수 욕조, 스파 시설 등으로 편안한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공용 라운지에서 다른 투숙객들과 교류하거나 게임룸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등 다채로운 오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식사도 주리 리조트에서의 중요한 경험 중 하나입니다. 아늑한 커피숍과 다채로운 메뉴를 자랑하는 레스토랑이 있어 가벼운 스낵부터 성대한 식사까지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아침 뷔페는 여행의 활력을 제공해줄 것입니다. 본밥 인 본밥인에서 편안한 숙박과 훌륭한 서비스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청결한 객실과 맛있는 무료조식, 관광 편의시설까지 갖춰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본밥인이 객실은 편안함과 아늑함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최신 시설이 갖춰진 객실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하며 모든 필요를 채워줄 완벽한 환경에서 잊지 못할 시간과 추억을 쌓아보세요. 본밥인에서는 집처럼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에어컨으로 쾌적함을 느끼고 암막 커튼으로 아늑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 본 시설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보세요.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본밥인이 부대 시설을 통해 휴식과 여유를 만끽하세요. 매일 제공되는 청소 서비스와 욕실 내 세면도구, 타월 및 헤어드라이어 등의 편의시설로 더욱 편리한 여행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행의 시작은 맛있는 아침으로 본밥인에서는 무료 조식이 제공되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선택지로 차려진 아침 식사를 즐기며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